주식메이트 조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가 되겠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가 36만원대까지 상승한 이후에 주가가 20만원대까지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지난번 고점에서 하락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고점이 두 개가 나오고 이제 하락 패턴의 전개 가능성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 상승을 하더라도 바람직한 상승은 어느 정도 하락의 패턴을 마무리하고 가는 게 좋다라고 안내를 드렸던 것이고, 하나의 상승 고점을 만든 이후에 바로 상승으로 치고 달렸으면 고점에서 너무 아주 크게 밀렸을 겁니다. 근데 오히려 전고점을 뚫지 않고 살짝 상승한 이후에 하락을 한 것은 다행스러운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런 형태의 모습이 아니었다고 한다 그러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크게 무너졌을 거예요. 크게, 크게 무너졌을 텐데 이제 하락을 마무리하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하락은 일반적으로 ABC 형태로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ABC 또는 ABCDE로 간주도 할 수 있죠. A, B, C, D, E로 간주되는 패턴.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의 하락 패턴의 모습은 쐐기형입니다. 쐐기형의 의미는 중첩이 됐다는 거죠. 1파의 저점과 4파의 고점이 중첩된 겁니다. 이렇게 중첩이 된 흐름은 쐐기형 파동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는 이제 매수 관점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안내드렸던 매수 범위보다 조금 더 하락은 했습니다만, 그러나 여전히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좋다. 그리고 윗꼬리 아랫꼬리에 대해서 제가 계속 안내드리고 있죠. 윗꼬리를 길게 달면 조정의 신호요. 또 아랫꼬리를 또 길게 달면 또 반등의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자, 아랫꼬리를 길게 다는 듯한 이런 모습. 일봉상에서는 61선과 121선 딱 중간에 있죠. 마치 121선까지 하락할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라서 121선까지 기다리는 분도 계실 거지만, 주봉을 보게 되면 20주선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20주선 지지를 받고 아랫꼬리 다른 모습이고, 월봉에서는 5월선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주봉 20주선, 월봉에서 5월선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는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시가총액이 17조까지 내려간 상황입니다. 17조까지. 자, 앞으로 이 주가 흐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최근에 급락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가 있죠. 그건 경구용 치료제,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등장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가장 큰 재료는 토종 백신입니다. 토종 백신. 토종 백신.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또 노바백스의 거는 노바백스 이제 CDMO입니다. CDMO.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의 CMO. CMO와 CDMO 차이는 이제 위탁 생산만 하느냐 아니면 위탁 개발 생산을 하느냐, 이거 차이입니다. 토종 백신, 노바백스 CDMO, 아스트라제네카 CMO, 이것이 가장 큰 재료로 갈 수 있죠. 최근 급락 이유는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상업화 때문입니다. 상용화죠. 상용화. 이제 상용화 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백신의 무용지물 아닌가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는데, 백신과 치료제는 돌고 돈다는 게 제 관점입니다. 돌고 돈다. 또한 해외 시장에서의 백신 수요는 계속 증대를 하고 있다는 거, 이걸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가 상용화 된다고 해서 백신이 무용지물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거기다가 백신을 맞았을 때에 그만큼 더 깊은 질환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백신의 수요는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가 100% 완치한다라는 그런 결과치가 지금 나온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가 상용화되어서 최근에 셀트리온이라든지 SK바이오사이언스 이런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지만 염려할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크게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실적입니다. 실적. 가장 큰 것은 이제 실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적을 주목해야 됩니다. 반기 영업이익이 우리 1199억이 나왔죠. 전년도 비해서는 괄목할 만한 실적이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상반기 영업이익이 이제 1195억 이 추세라고 한다 그러면 올해 영업이익은 2,400억, 2,500억 정도 될 것이라 보는데, 이 영업이익은 내년도 영업이익은 더 높아지겠죠. 영업이익은 3,000억 이상이 됩니다. 3,000억 이상이 됩니다. 실적이 계속 증가하는 상황이고, 우리가 더 이제 주목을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노바백스와 관련된 이제 CDMO 계약인데, 이 CDMO 계약에 대해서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건 아닙니다. 이 CDMO가 사실 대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 이제 3단계고, CMO 계약과 달리 이 CDMO는 뭐 계약과 달리 로열티를 주고 기술을 가져와서 직접 제작, 직접 판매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이 대박입니다. 위탁 생산뿐만 아니라 개발을 해서 직접 제작을 해서 해외 수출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죠. 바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는 것이죠. 물론 CMO 계약도 의미가 있습니다. 위탁 생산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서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구나. 특히나 2022년도 이후에 2023년도는 더 대박이랄 수 있어요. 실적은. 그러나 그것은 상황을 보면서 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의 이슈를 본다 그러면 첫 번째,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가 부작용 없이 완치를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은 대부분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쉽지 않다. 왜냐하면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는 긴급하게 내놓은 것이고 원래 독감 치료제로 나왔던 것을 긴급 사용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전임상을 뛰어넘었죠. 머크는 전임상을 뛰어넘어 급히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부작용 이슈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반사적으로 부작용이 나온다 그러면 반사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나 셀트리온이 반사 이익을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구용 치료제 부작용 이슈에 대한 반사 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계속해서 하반기에도 실적이 증가할 수 있다는 부분들은 기대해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또 SK바이오사이언스 주목해야 될 것은 공장 증설 이슈가 있습니다. 공장 증설. 2024년까지 이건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 2024년까지 1,500억을 투입해서 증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000만 평 정도를 추가하는 거죠. 1,000만 평 추가해서 총 5만 평에 대해서 이제 증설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증설을 하게 되면 이것이 뭘로 잡히죠? 이제 비용으로 잡히죠. 비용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영업이익률이 낮아질 수 있는 겁니다. 영업이익률 부분에서는 좀 손해 볼 수 있어요. 다소 낮아질 것.
영업이익률 다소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향후에 긍정적인 부분이 있죠. 공장 생산에서 더 많은 백신을 생산할 수 있고 위탁 생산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비용으로 잡힐지 모르지만은 중장기로는 크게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게 되면 이제 일봉상에서는 61선과 121선 사이에 있죠. 그래서 121선을 기준으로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주봉에서 보면 이미 20주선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월봉에서 보면 5월선 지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지지가 주봉과 월봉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23만원대는 매수 기회로 봅니다. 23만원대는 매수 대응으로 봐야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재는 23만원에 머물고 있고 시가총액이 17조에 있지만 최종 목표치는 무엇을 근거로 삼아야 되냐면 2023년도에 매출과 영업이익을 감안하에서 잡아야 될 것입니다. 감안한 적정 시총을 계산. 2023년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감안한 적정 시총, 그 적정 시총이 최종 목표치가 될 거예요. 그 적정 시총까지는 달려갈 수 있습니다. 주가 급락이 나온 것은 공매도 공격도 있었고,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가 나온 것을 빌미로 해서 하방 공격을 했다. 그래서 저가에서 매수 기회를 노렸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저가 매력이, valuation 측면에서 저가 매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23만원대는 2023년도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감안한 적정 시총, 그렇게 해서 최종 목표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목표치를 알고 싶으시면은 바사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목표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uy and hold 전략으로 최종 목표치까지 홀딩 전략을 펴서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이 좋다라고 판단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